음, 가자. 가자 형님.
있어봐, 어, 있어봐. 가자. 이 새끼 이거 문 닫다.
또 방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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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해 형님! 아이고 씨발 지나치피노. 와, 내 싸움. 내 들어간 거 보고. 와, 왕관데.
아니, 몰랐잖아. 이 방, 이 방인지 저 끝방인지 몰랐지.
아니 내 들어 내 올라갈 때 같이 안 올라왔나?
여기 미제, 아, 미제.
음, 가자. 가자 형님.
있어봐, 어, 있어봐. 가자. 이 새끼 이거 문 닫다.
또 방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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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해 형님! 아이고 씨발 지나치피노. 와, 내 싸움. 내 들어간 거 보고. 올라온나 이 새끼들아.
오.
나이스. 아, 기절인데?
죽이지 못하노. 죽이지 못하노.
까비.
아씨.
어,
아, 한 명도 못 죽였나.
음. 돌아가야 되겠는데? 돌람 침, 하기 다리, 다리 빨 쪽이라서.
돌아가도 안 된다, 지금.
아, 근데 저 있다. 와.
오른쪽에도 있고 다 있다.
바로 발 앞에 있어.
봐라.
아, 뛰긴 뛰어야 되는데.
판다티비 저 핵 같은데?
연막, 누가 연막 던졌는데?
그럼 앞에도 바로 있네. 저 있네, 바로 앞에 있네. 왼쪽에. 저 있네, 형님, 왼쪽에 있네.
이리 안 와도 되나?
와.
한 명 어디 있지?
아, 잘 쏜다. 저, 저쪽에 다 있어요.
어디?
아,
밑으로, 밑으로, 밑, 밑으로 내려왔어. 밑으로, 밑으로, 밑으로 내려와서. 형님만 살려, 살리게.
지금 살리기가 대단하다.
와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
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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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. 어, 내 괜히 앞으로 넘어왔잖아, 씨. 어이씨.
있다, 있다.
사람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예.
어, 폭탄, 폭탄. 누가 던진 거야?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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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뒤로.
와.
있네, 있네.
언덕에서 쏜 거다.
폭탄 왔나?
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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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
아씨.
바로 죽었다.
뒤로 살릴 수도 있고. 이, 이 집에 정비하고.
정리되었다, 일단.
와.
옥상 올라가는데. 그러면 우리 다 아니다, 이거.
아, 계단으로, 철, 밖에 철계단으로 올라갔다, 그러면.
손 올라왔네. 파츠나? 옥상에 있네.
아, 내 헬멧이 없어가지고 좆됐는데.
뭔데?
아씨. 내 쪽 보이소, 내 쪽. 아니, 아니, 아니. 내, 우리 그 오토바이 타고 올 때, 어, 그 애,
음.
아, 또 타고 올 때, 예, 떨어진
떨어진 거라고?
어, 떨어진, 어, 음.
거였어. 저 아무도 안 왔어. 안 먹었어.
저기 많다. 우선 저 조그만 집 있다 아닙니까? 저 내 보는 방향에. 요, 요, 요. 요.
어, 앞에 하나.
예.
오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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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네. 뛰어가네, 뛰어가네. 한 마리 물어가네.
아, 이거 진짜다.
수도똥 살짝 물어, 물어, 물어가네.
하나 기절. 한, 한 놈 요 돈다.
저런, 저런 지로 같은 놈을 봤네.
한 놈 돈다, 돈다.
살려줘요. 아,
와, 그 사방에서 쏘노.
아. 길가 어디 있단 말이고.
저, 저 죽어 있는 길가.
그러니까, 니, 니 시체 보고 있는데.
아니, 그 반, 그 행위 가는 길 반대로. 어, 어. 그쪽에서 쐈거든요.
요쪽에서.
예. 아, 밑, 밑에 지나갔네요.
어.
아, 그래도 말 올라가는 바보야.
어이, 씨발. 그. 아니, 쏠라고 갔지.
주변에 지금 사방에 천, 지금 밑에 일 층에도 저기,
한 명,
오케이. 어디 있는지 봤다.
어, 야, 이 층에 있다, 이 층에, 이 층에, 이 층에. 이 층에 있다, 이 층에. 와, 이 새끼 언제 올라왔어?
행, 처먹고 있네. 또 기절, 아직도.
Nice, nice, nice. 와, 난 발자국 소리가 너무 많아서 씨, 아무도 안 들어오는 줄.
우선은.
저 시체 있는데 세 명 있어요.
세 명?
예.
어, 오케이.
애들 머리 많이 날려가지고 뚜껑은 없을 기라. 앞에 있네, 앞에 있네, 형님.
자, 우선
아, 씨.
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.
와,
아씨.
진짜 재수가 없네. 어떻게 창문 넘다 뚫지 맞노?
죽고 있네, 얘. 두 명 더 있어요, 얘. 아, 뛰어내렸다, 방금. 한 명 집안, 집안에, 아, 나왔다.
나왔다.
아씨.
아, 네 명.
뭔 놈이고?
아.
어, 저거라도 뭐.
저 있는데, 보자.
안 나나나.
일단 우리 뒤쪽에 쭈르륵 내립니다. 어, 뒤쪽 언덕 쪽으로.
어, 저 창고 내리네. 창고 한 명 내린다. 저기 창고 한 명.
이거 많이 내렸다. 지금.
많이 내렸어요. 한 팀 내렸어요, 한 팀.
어, 한,
이 차, 뭐지?
기절.
오, 나이스, 나이스. 죽여버려. 반항하네, 저기서.
똥이 없다, 이번.
백업 필요하면 빨리 말해라. 죽지 말고. 죽어도 같이 죽어야 되니까. 좀 틀리지?
어디, 어디 차 타고 튀길래 그래?
벌써부터, 벌써부터 틀리지? 사망시킴. 됐어. 됐어. 일단 싸워도 사 대 삼이다. 한 명 더 있다.
그러니까 요 근처에 한 명 더 있어요.
오, 씨발, 저 집에 있네.
저 집에 있네.
어디 집이요? 길 건너.
와, 씨. 형님이 그 집에 있는 거 견제하이소.
길 건너 첫 번째 집.
아니, 아니, 다른, 다른 데 있다. 다른 데 빠.
아, 씨.
야, 한국 서버 위험하지. <laughs> 빠지자, 우리.
내 있는 건물에 또 있는 것 같은데.
코리아 서버. 지금
응.
아. 상당, 씨.
아.